우럭이 이렇게 꼬리를 치는 게 물에 이 에어가 들어가서 괴로워서 몸부림치는 겁니다. 이제 바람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우, 아우. 이렇게 튀기는 경우에 이렇게 눌러놓거나 아니면은 바람을 빼주면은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데, 피징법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게 갑오징어 시베하는 칼입니다. 시메칼. 우럭의 이 부분, 여기 만져보면 빵빵한 부분이 있어요. 그냥 여기를 옆으로 여기 요 부분, 이 부분을 그러면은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요. 그러면은 내려갑니다. 바람이 있는 부분 눌러서 살짝, 어우, 피 소리 났어요. 그래서 빠져서 얘도 내려갑니다. 이 친구도 여기 빵빵한 여기 눌러서 에어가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톡 찔러주면 됩니다. 완벽하게 에어가 빠졌어요. 피 소리 났죠? 여기 에어 있는 부분은 공기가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렇게 눌러보고, 너무 깊게 찌르면 안 돼요. 내장까지 나오니까 살짝만. 다 찔러줬거든요. 찔러주면은 이렇게 아이들이 물 밑으로 내려갑니다. 꼬리를 치지 않아요. 얘네들이 꼬리를 치는 이유는 자기네들도 괴로워서 그런 겁니다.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괴로워서 그런 거예요. 안정됐습니다. 갑오징어 칼로 해도 돼요. 따로 사실 필요 없어요.